안녕하세요, 곽철입니다. 네, 어제 미대선 트럼프 당선이 확정이 되면서 이 트럼프 리스크를 다시 한번 바꿔가는 금양입니다. 자, 하지만 오늘 생각보다 잘 버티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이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 지금 보시면은 뭐 거의 초토화 분위기죠. 그죠? 자, 그런데 오늘 금양 같은 경우에는 삼 퍼센트대 하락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자, 지금 차트상에서 캔들은 아래 꼬리가 달렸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 이 구간이 또 어딥니까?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중요한 지지 테스트 구간이죠. 자, 이거는 분명히 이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 최근 저점에서 강한 매수를 보이고 있던 이 수상한 창구들도 오늘 계속해서 좋은 흐름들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 특히 이번 주주배정 유상증자, 신주배정이 이제 다음 주죠. 오늘 외국인들의 매수가 들어온 것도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겁니다. 금양의 사활이 걸려있는 아주 중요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 지금의 변동성들 우리가 어디에서 경계를 해야 되고 또 어디에서 이 기회를 잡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이번 주주배정 유상증자 관련된 중요한 포인트들도 제가 전부 말씀을 드릴 거니까 네, 오늘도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빠르게 방송 진행해 가고요. 먼저 오늘 이 수급과 차트의 흐름부터 확인을 할 건데, 지금 이 노란 박스 구간에서의 지지가 계속 확인되고 있죠. 그런데 지금 이 구간은 제가 이전 방송에서도 상당히 의미 있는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과거 이 금양의 흐름들을 보시면은 자, 지금 여기 이렇게 이 시세가 본격적으로 터지기 시작한 이 구간들이죠. 이 구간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 자, 지금 이렇게 이거 접시형 패턴이라고 하죠. 강한 매집을 나타내는 패턴 중에 하나인데, 지금 이런 매집이 이루어지고 마무리 구간, 여기 구간에서 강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시세가 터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 얘기는 지금 여기 이 구간들에서는 이 내부적인 세력들이 가장 많은 물량을 확보했던 자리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작년의 흐름들, 강한 상승 흐름들을 이어가다가 이차전지의 약세 흐름과 함께 이런 하락 흐름들이 있었고, 그리고 다시 또 지금 여기 이 구간에서, 지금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증가를 하면서 이 저점에서의 반등이 시작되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 얘기는 이 당시의 주요 수급들 보시면은 이 수급들이 이 고점에서도 전부 다 나간 게 아닙니다. 그죠? 아주 일부의 물량들만 나갔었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 아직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벌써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수급들이 같이 움직여주고 있다는 거는 일반적인 이 에프아이, 재무적인 투자자들의 확률은 낮은 거죠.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뭐 매집하고 주식 끌어올리고 이런 거를 몇 년씩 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거는 이 에스아이, 경영진 관계자들, 여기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최근 이 구간에서 유 회장님의 무상증여 소식이 나온 것도 분명 연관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왜 이렇게 최대 주주부터 시작해서 움직이고 있냐? 왜 그렇습니까? 그쵸. 이번 주주배정 유상증자. 이전에 있는 이 삼자 배정 같은 경우에는 사실 회사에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죠. 부채 탕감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지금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회사에 자금이 들어오는 거다. 꼭 성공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중요한 지지 테스트 구간에서의 상단을 지켜주는 움직임들이 나오면서 지금 이 실시간 수급의 움직임들을 보시면은요, 최근에 지금 이 저점에서 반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주요 수급들, 지금 얘네들이죠. 오늘도 계속해서 매수의 움직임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 주요 창구들의 움직임들을 보시면은, 자, 지금 여기에 이 거래량과 주가의 흐름들을 우리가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이 구간, 이 구간 안에서는 지속적으로 매수를 유지를 하면서 이 구간을 넘어가는 흐름들, 이 구간을 이탈하는 흐름들에서는 자, 매도 물량들이 나오면서 상승을 제한하고 있는 움직임들이 발생을 하고 있죠. 그렇다면 지금 이 구간에서 자, 위든 아래든 돌파의 흐름들이 나올 때에는 지금 이 주가에는 큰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구간, 이 구간 안에 주가가 닿을 때에는 여기에서 돌파가 이어질지, 여기를 이탈하면서 변동성이 발생될지 보다 확률 높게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실시간 수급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일단 이 저점에서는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이 주요 수급들, 자, 순매수의 움직임들로 지지하는 움직임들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지금 이 변동성들은 앞으로도 우리가 계속해서 체크를 해가면서 대응할 수 있는 준비들을 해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흐름은 제가 계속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변화가 발생되면은 빠르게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바쁘신 분들은 지금 이 부분을 체크하는 게 어려우실 텐데 제가 라이브 방송도 매일 아침마다 진행을 하고 있고 신호들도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육사삼칠에 칠사공삼 번 제 개인 번호입니다. 금양 신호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저점 신호 그리고 라이브 방송도 초대 드릴 테니까 혼자서 하지 마시고 같이 대응을 해 가시고요. 그리고 이번 신주 배정 같은 경우에도 이 구주주분들이나 최근 매수하시는 분들도 최대한 받으시는 게 유리하실 겁니다. 이 맥스로는 지금 시세의 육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신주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평단을 조절하는데 상당히 유리하실 거예요. 특히 지금 이 십일 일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이번 유상증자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십일 일까지는 이 저점에서의 매수로 물량을 늘려가기 위해서 상승을 제한하는 흐름들이 발생할 확률이 높겠지만은 권리락 이후에는 이 반등의 흐름들 상당히 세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이 단기적인 변동성들도 우리가 계속 체크해가면서 대응이 필요할 거고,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좀 집중해야 되는 글로벌 시장의 변화가 있는데요. 바로 이 트럼프가 대선에서 승리를 하면서 가장 부각된 게 누구죠? 그쵸? 지금 이 일론 머스크. 사람들이 의아해했습니다. 테슬라 대표가 전기차를 죽이려는 게 트럼프인데 왜 저기 붙어서 저러지? 얘기들이 많았어요. 자, 그런데 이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만 사업을 하는 게 아니죠. 지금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이 우주, 항공 여기에 관심이 상당합니다. 자, 그럼 바로 생각나시는 거 있으시죠? 지금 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 스타링크 몰라도 들어는 보셨을 겁니다. 그쵸?
지금 이 국내 시장에서 이 스페이스X value chain 기업들을 좀 보셔야 돼요. 뭐 한화 시스템이라던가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케이에이아이 이런 기업들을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는 사실 우주산업 관련된 비중이 작습니다. 자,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프로그램 관련 쪽이에요. 여기서는 지금 많은 분들이 방송을 보시니까 기업 이름을 말씀드리긴 어렵지만은 제 차트 흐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최근에 완벽하게 저점을 확인을 하고 주가는 지금 거의 다 회복을 했고요. 거기다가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기준 라인, 지금 이 검은 선이죠. 검은 선 부근에서 강한 거래량들, 거대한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위한 움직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자, 시월 말부터 외국인들의 강한 매수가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지금 이때 당시 잘 아실 겁니다. 외국인들이 국내 시장 계속 이탈할 때죠. 근데 이때 외국인들이 이 종목에서는 매수가 계속 들어왔다. 월봉도 보시면은 지금 이전 이 매물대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강한 기준봉 거래량과 함께 발생을 했고, 이제 살짝 눌림목이 나오면서 아래 꼬리가 달리는 구간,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는 초입 구간이죠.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해도 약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바로 반등을 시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 매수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꼭 이 종목 매수를 하세요. 제가 이렇게 차트를 보여드리면은 잘 찾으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더라고요. 네, 그것도 능력입니다. 지금 이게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어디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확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머스크라고 문자 한 통 남겨두시면은 제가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육사삼칠에 칠사공삼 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고, 그리고 지금 시장이 개별 종목들의 강세장이라는 거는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죠. 지금 여기에 대한 단기적인 대응을 하고 있는 투자자와 그렇지 않은 투자자들은 상당히 큰 수익의 차이가 발생할 거라고 한 달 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매매하시기 편하게 장 시작하기 십사 분 전에 딱 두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지금 이 콜마홀딩스 일 승. 콜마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중에 십칠 퍼센트까지 급등 흐름 나오다가 오후장에서 변동성이 좀 강하게 발생을 했고, 일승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상한가까지 갔었죠. 자, 그리고 나서 변동성들이 좀 발생을 했는데 오늘 어떤 종목을 매수했어도 수익이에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흐름이어도 제가 이런 단기 매매를 할 때 강조를 드리는 게 있죠. 일단 오 퍼센트 수익 나면은 절반은 수익 챙기시고, 또 십 퍼센트 수익 나면 또 절반 수익 챙기시고, 지금 이런 분할 대응들. 그쵸? 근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뭐 일 승 이런 거 오늘 상한가까지 갔는데 그걸 왜 오 퍼센트에서 팔아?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어, 저도 몰랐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오늘 장에서 수급이 강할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리는 거지, 이게 오늘 이십 퍼센트가 간다, 상한가를 간다 이럴 줄 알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는 이 흐름들, 이게 우리가 부자가 되려고 하는 게 아니죠. 지금처럼 시장이 어려울 때 이런 소소한 수익들, 뭐 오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이런 소소한 수익들이라도 있으면은 멘탈이 관리가 돼요. 그리고 이런 소소한 수익도 우리가 꼬박꼬박 쌓아가면은 생각보다 큰 수익들이죠. 지금 이렇게 시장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확보하는 방법 다들 원하시잖아요. 알면서도 못하면은 절대 주식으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습관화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 이 습관을 꾸준하게 이어가는 투자자들이 결국 시장에서 계속 수익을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급등 검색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세팅하시는 방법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꼭 챙겨가시고요. 지금 이런 단기 종목들도 아침 장 시작하기 전에 보통 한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제가 라이브 방송과 문자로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소소하게라도 수익이 생기면 시장이 어려워도 우리가 심리적으로 버텨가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금양 신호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단기 매매 신호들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육사삼칠 칠사공삼 번으로 문자 한 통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 금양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주식 투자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벌써 삼 개월째 힘든 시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계좌가 수익이신 분들보다는 손실이신 분들이 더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이번 달부터 원금 회복 프로젝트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카카오톡을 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항상 감사한 마음이고 고마운 마음으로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원금 회복은 우리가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이 시장에서 강한 재료를 가지고 움직이는 집중 종목들도 매매를 하면서 단기적인 매매도 병행을 하고 있는데 최대한 안정적으로 이 원금 회복을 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보다 많은 분들이 도움되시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지금 이 프로젝트 제가 삼 개월 단위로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인원이 또 너무 많으면은 매매에도 제한이 발생하기 때문에 프로젝트 인원은 육백 명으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십 명 정도는 더 오실 수가 있으시니까 그래도 인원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은 좀 양보를 부탁드리고요. 지금 이 영상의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더보기라고 보이실 겁니다. 여기 누르시면은 지금 이렇게 설문조사 참여라고 링크가 확인이 되실 텐데요. 여기 누르시면 지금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 원하시는 무료 혜택에서 원금회복 프로젝트 체크하시고요. 여기 이메일 꼭 체크하시고 프로젝트 방 링크하고 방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참여 코드 여섯 자리 숫자 같이 받으실 연락처만 기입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되니까 뭐 사연까지 남겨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고요. 일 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많이들 오셔서 계좌 회복해 가시는데 도움 되시기 바라고, 지금까지 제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은 꼭 돈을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부분에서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오셔서 같이 대응들을 해 가시고요. 특히 지금 이 시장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우리 투자자분들 이 현금의 흐름이 좋지가 않으실 거예요. 자금적인 한계들이 있으실 거기 때문에 제가 프로젝트 방에서 종목도 많이 운영하진 않습니다. 지금 이번 상반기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이게 육 개월 동안의 기록이다 보니까 종목이 많지가 않죠. 하지만 지금 이 시장에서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하지만 이 재료만 가지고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그죠? 네, 여기에서 강한 수급들이 받침이 되고 시장에서 이슈가 되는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매매를 해 간다면은 그 안에서 발생하는 변동폭들 상당히 크게 나오죠. 네, 이런 구간들을 우리가 잘 살려간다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수익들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이렇게 매매를 해 가시면서 생각보다 큰 수익들이 나오다 보니까 많이들 좋아하고 계시는데, 제가 그래도 구독자님들 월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그래도 꾸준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이 구독자방 운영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여유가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죠. 한두 종목 정도는 이 단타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 이런 소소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도 같이 병행을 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장중에 한 두세 번 정도 핸드폰만 확인할 수 있으시다면은 누구나 대응을 해 가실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고요. 지금 이 곽철과 한번 같이 가볼까 하시는 분들, 그리고 월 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간다라면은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지금 이 주식이라는 거 절대로 한 방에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 수익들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과정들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그렇다고 계속해서 수익만 나는 게 아니죠. 네, 보시다시피 저도 백 퍼센트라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투자를 해가면서 이런 리스크가 발생이 됐을 때 이 부분을 최소화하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쌓아가는 이런 과정들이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습관을 길러 가시면서 같이 공부도 하시고 한번 동행을 해보실까 하시는 분들은 네, 당연히 무료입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한 마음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부-, 제가 부탁을 드리는 것도 하나는 있죠. 네, 이 구독과 좋아요, 네, 한 번씩만 꼭 좀 부탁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육사삼칠에 칠사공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많이들 오셔서 같이 동행들을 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주식을 통해서 누구한테 손 안 벌리고 이 전업 투자자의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자, 그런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기본 이상의 공부는 좀 꾸준하게 해 가셔야 돼요. 그냥 단순하게 뭐 양봉, 음봉, 캔들, 이평선들을 보면서 우리가 거래를 하는 데에는 여러분들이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없으실 겁니다. 최소한 지금 이렇게 추세가 전환이 되는 구간들, 이런 구간들은 분석을 통해서 좀 확률 높게 진단을 해갈 수가 있으셔야 되고, 나만의 매매 기준은 반드시 필요하겠죠. 그리고 다양한 매매 기법들 여러분들이 좀 익숙하게 숙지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까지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투자자분들께서는 반드시 돈을 버셔야 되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서 열 번 싸워서 일곱, 여덟 번 정도 이긴다면은 여러분들께서 주식이 재미없다는 얘기는 안 하시겠죠. 네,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장에서 투자해 가실 수 있는 기법들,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좋은 매매 기법들과 이 투자의 방법 제가 좀 준비를 했는데, 제가 개인 채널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는 영상들도 올려드리고 있고, 지금 이 유튜브 검색창에서 쾌걸조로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지금 이렇게 주식 쾌걸조로라고 채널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네, 오셔서 공부들도 해 가시면서 주식 투자를 해 가신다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혼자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떤 종목이 이제 곧 올라갈지 이걸 찾아내는 게 쉽지가 않으시죠. 네, 아무래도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하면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부분인데, 급등 전에 발생하는 패턴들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이게 무조건 백 퍼센트 오른다?
자, 이런 건 말이 안 되죠. 네, 그래도 이런 흐름들이 발생을 했을 때, 자, 팔십 퍼센트 이상은 상승을 한다. 자, 그러면은 우리 투자자들은 당연히 매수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지금 이런 종목들을 찾는 방법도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좀 했는데, 자, 지금 이 부분은 제가 주식을 이십육 년 동안 지금 투자를 해오고 있는데, 네, 이 투자를 해오면서 실질적으로 제가 매매를 해오면서 돈을 벌어가고 있는 아주 중요한 패턴들과 기법들입니다. 지금 제가 내년에 책을 발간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뭐 책을 사시라는 게 아니에요. 네, 지금 여러분들께서 그 책 안에 있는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가면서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찾는 방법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갈 때 어떠한 기준들을 잡고 매매를 해가면은 리스크 관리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해갈 수 있는지, 이런 관련 부분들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가장 중요한 것들만 꼽아서 우리 시청자님들께 공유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한 부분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우리가 이 검은 선, 가장 중요한 기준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기준선을 세팅하시는 방법부터 시작을 해서, 그리고 지금 이 기준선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자, 어떻게 매매를 해야지 훨씬 더 확률 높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찾을 수가 있는지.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종목들이 급락이 나올 때나 아니면 급등이 나올 때가 있죠. 네, 이럴 때에도 이 종목의 추세가, 커다란 추세가 하락으로 바뀌는지 아니면 상승으로 바뀌는지, 자, 이런 구간들을 어떻게 찾아가는지, 이런 부분들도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 지금 이 부분은 왜 중요합니까? 특히나 우리가 매매를 해가면서 급락이 나오는 종목들 정말 많이 보시죠. 네, 그런데 이 급락 나오는 종목들 그냥 덥석덥석 매수하면 어떻게 된다? 매수하고 나서 또 빠진다. 그래서 그냥 스트레스만 더 받으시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이 급락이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친 이후에 다시 한번 추세가 돌아 나오는 이 패턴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물량 소화하는 패턴을 찾아간다면, 자, 우리가 저점에서의 매수의 기회들을 잡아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뭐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쌍바닥 패턴도 있고, 뭐 쓰리바닥도 있고, 다중바닥이라고도 하는데, 그리고 뭐 이런 역헤드앤숄더 패턴들도 있을 것이고, 자, 이런 패턴들을 우리가 찾아가면서 저점에서 매수를 준비하는 전략들, 네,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도록 정리를 해가면서 정말 중요한 부분들만 정리를 해놓은 자료입니다. 이거는 시청자님들 무조건 받아가세요. 네, 무조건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것들입니다. 지금 이렇게 상승갭 같은 경우에는 단타 매매를 할 때에는 반드시 필요한 부분들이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우상향 추세를 달리고 있는 종목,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지 훨씬 더 좋은 수익률이 나오는 기간들도 있죠. 네, 이런 달리는 말에 어떻게 우리가 훨씬 더 안전하게 올라탈 수가 있는지, 이런 기법들을 전부, 전부 다 제가 정리를 해 놓은 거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좀 여유가 되신다면은 지금 이런 검색식 아시죠, 여러분들? 네, 내가 원하는 그리고 급등이 나오는 패턴에서 특히나 이 단타 매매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우리가 매매 대응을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급등이 발생하는 시그널이 탁 포착이 됐을 때 아주 빠르게 우리가 그 종목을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세팅하는 방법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으로는 절대 공유 안 드립니다. 그죠? 네, 하지만 지금 제가 방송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어떻게 검색식을 여러분들이 세팅을 해서 어떤 흐름들을 잡아갈 수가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도 제가 지금까지 경험을 해오면서 칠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 팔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보이는 이 검색식만 제가 정리를 따로 해놓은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께서는 지금 매매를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해 가시는 데에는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매매 기법들, 네, 필요하신 분들은 자, 공부, 공부하셔야 돼요. 네, 공부라고 육사삼칠에 칠사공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같이 첨부 파일 발송을 드릴 테니까 내용들 반드시 저녁에 십 분씩만 시간 내십시오. 네, 십 분씩만 시간 내셔서 여러분들 공부하신다면은 약 십오 일 보름 정도, 네, 보름 정도의 시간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도 올라가는 종목들을 찾는 시야가 발전이 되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반드시 지금까지 시청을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네, 돈 버셔야 되는 분들입니다. 네, 반드시 이 부분들 같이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로 마무리하시기 바라고, 네, 특이사항들 계속해서 체크를 해가면서 발생되면은 다시 또 빠르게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